지금 전차가 한도 올라오고 있어요. 비둘기 아저씨 비켜주세요. 참 날씨 덥습니다. 모르나다, 모나르다, 베르가모. 요 꽃이 색깔이 요 밝은 것도 있더라고요. 나는 이 공원에 오니까 요 색만 보이더라고. 다른 분들을 이제 올리는 거 보니까네 다른 요 색깔이 밝은 것도 있더라고요. 이 꽃말이 감수성이 풍만함입니다. 그래, 꽃, 꽃을 잘 아시는 분 다른 색깔 있으면 좀 올려주세요. 저번에 어떤 분이 이 베르가모 이 꽃을 다른 걸 올리더라고. 저 뒤에는 이제 삼립국화 한 송이가 피었네요. 저것도 이제 봄나물입니다. 전에는 많이 핀 것 같은데 올해는 한 송이 때 없네요. 감수성이 풍부하다. 자, 감사합니다.